오늘이 대한민국의 국부이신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서거하신 날입니다. 국가 지도자가 되신 이후 오로지 국가와 민족을 위해 모든 걸 바치신 박정희 대통령님께 머리 숙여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보여주셨던 리더십입니다. 지난 좌편향된 정부들이 망쳐놓은 자유대한민국의 가치를 회복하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님이 이 땅에 이뤄놓으신 업적을 생각하며 함께 뭉쳐 헤쳐나가야 할 것입니다. 박정희 대통령님 추도식 연단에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잘 살게 된 우리나라를 보면서 아버지께서 곁에 계신 것만 같다고 말씀하실 땐 가슴이 울컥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님의 말씀 함께 들어보시죠.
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저는 아직도 아버지께서 곁에 계신 것만 같습니다. 아버지께서 일생을 바쳐 이루고자 하셨던 잘 사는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지금 우리 앞에는 여러 어려움이 놓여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저는 우리 정부와 국민께서 잘 극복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